깔끔상회, 음주 측정기 등 차박 필수템들을 언박싱하며 솔직하게 리뷰합니다. 차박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깔끔상회 차량용 청소기로 깨끗한 차 안을 만들어보세요. 48% 놀라운 할인으로 25,900원에 만나보세요. 5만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차량에서도 따뜻한 커피를 즐기세요. 18% 할인된 48,100원의 차량용 커피포트 텀블러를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따뜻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 9,900원의 벤딕트 차량용 무선 미니 에어건 마하 전용 청소기 노즐을 만나보세요. 34% 할인 혜택으로 차량 청소를 더욱 쉽고 깔끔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카트플레이 휴대용 음주 측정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음주 여부를 확인하고 안전운전을 실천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이 제품을 구매하고 안전한 운전 습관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안전운전을 돕는 다매다매 단속 스마트 음주 측정기. 정확한 알코올 농도 측정을 통해 안심하고 운전하세요. 지금 바로 8%